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도 구독자분 중고차 추천 한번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 여러분들도 간략히 추천을 원하신다면 영상 설명란에 있는 양식을 참고하셔서 여기 나가는 메일로 첨부해주시면 제가 순서대로 아주 열심히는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구독자님, 하이브리드 중고차를 구매하고 싶은데 예산은 취등록세 포함 이천사백 갖고 와서 차값, 매매상을 줘야 되는 매도비, 취등록세, 소모품 교체 비용 이런 거 다 해서 타이트하게 한 이천에서 이천백만 원까지. 용도는 주말 나들이, 출퇴근은 가끔 주에 한두 번 정도, 한 달에 천 킬로미터 정도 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첫 차라서 아마 내 예상보다는 조금 더 타게 될 것이다. 일 년에 한 만 사천 원 타지 않을까. 월 유지비는 사십에서 오십만 원 사이인데 첫 차라서 보험료가 엄청 세요. 만약에 내가 만 이십육 세가 안 됐다면 더블, 첫 차라면 더블, 따더블. 하지만 오늘 구독자님 만 삼십 초기 때문에 나이에서 크나큰 감점은 없지만 첫 차라서 아마 국산차 안전 옵션 있고 내비게이션 있고 모시갱이 하면 보험료가 십만 원 초반대에 한 달에 그렇게 나올 것 같은데, 늘 설명드리죠. 보험료는 최대한 보수적으로 보험료 비교해주는 사이트에서 보니까 아, 여기 동부화재가 한 달에 한 십일만 원 나오더라 하면 실제로 가입할 때 나이가 어리다면 거절당하거나 거절당해서 조금 더 비싼 현대해상 이렇게 넘어가면 한 십삼만 원 나오고, 아무튼 보험료는 내가 내기 전까지 항상 보수적으로, 예를 들어 아, 보험료가 한 일 년에 백삼십에서 백팔십 나올 것 같아 이러면 그냥 돈은 백팔십을 딱 들고 있어야 돼. 여기 진짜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야. 선호 디자인은 준중형 세단, SUV 둘 다 좋고 흰색, 그레이, 블랙 다 좋고 펩시콜라 요거만 아니면, 옵션은 브레이크 페달보다 더 중요한 운전석, 조수석, 통풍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오토 홀드, 정차했을 때 차량을 정지시켜주는 알아서 스마트 키, 순정 내비, 현대차는 블루링크, 기아차는 아마 요정도 중고차에선 유보 서비스, 지금은 이름이 바뀌어서 기아 커넥트인데 약정 걸고 쓰면 한 달에 오천오백 원 정도 주고 써야 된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안전 옵션은 본전이라 생각해서 좋아합니다. 보시는 건 니로 페이스리프트 상위 등급이나 아반떼 씨엔세븐 이전 세대 하이브리드 이렇게 보고 계신데, 지금 영상을 만드는 이십오 년도 삼월 이십삼일 기준 아반떼 씨엔세븐 하이브리드 차량 대기가 한때 막 일 년을 넘어가는 정말 어마무시한 차량, 인기 차종이라서 하이브리드지만 감가방어를 너무나도 잘했어. 일단 차 세대가 바뀌지 않았어. 지금 보시는 더 뉴 니로는 한 세대 지났잖아. 그 다음 귀염뽀짝이가 나왔잖아. 그래서 가격이 한풀 꺾였는데 아반떼 씨엔세븐 아직도 불티나게 인기가 많은 모델이기 때문에 현대 기아차 중고로 접근한다면 무조건 세대가 바뀐 차량을 봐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하이브리드를 보시는 것 같은데 요거 말고는 아이오닉 하이브리드밖에 없는데 이런 옵션들을 다 만족시키면서 하이브리드는 니로, 아반떼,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그 정도밖에 없는데 아이오닉 하이브리드보단 그래도 니로나 씨엔세븐 쪽이 개인적으로는 괜찮다 생각이 들어서, 물론 내가 예산이 한 천만 원 중반대 있어 이러면 니로보다 조금 더 같은 컨디션 연식이면 조금 더 저렴한 아이오닉도 충분히 괜찮지만 오늘 예산 조금 넉넉하게 있으니까 오늘은 페이스리프트 버전 개선이 많이 된 더 뉴 니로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이 친구는 이십 년식 팔만 킬로, 차값은 이천만 원짜리 더 뉴 니로 하이브리드 페이스리프트 버전이고 주인이 한 번도 안 바뀌었고 사고도 없었던 뽀송뽀송한 친구인데 늘 설명드리죠. 성능기록부, 보험 이력 너무 철석같이 믿다가는 뒤통수 당할 수도 있지만 예전보다는 조금 더 나아졌어. 적어도 니로는 장난쳐서 재미있는 차는 아니야. 수입차 쪽이 훨씬 재밌지. 그렇기 때문에 야, 니로로 장난칠 거면 다른 차고 말지. 그 시간과 노력과 정성을 들여서 니로로 장난치기에는 돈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은 그래도 다른 친구, 다른 친구들보단 낫다. 수입차보단 훨씬 낫다. 이 친구는 당시 나오던 최고 등급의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의 니로라서 야간에 먼 거리를 비춰주는 프로젝션 타입 엘이디 헤드램프 들어가 있지. 엘이디 방향지시등 들어가 있지. 늘 설명드리죠. Turn signal lamp란 단어가 들어갔을 때 직역하면 방향지시등이야. Turn signal이라고 해서 주르르 켜지는 게 아니야. 주르르 켜지는 건 앞에 다이내믹이나 sequential 이런 단어가 들어가야 돼. 무빙 이런 거. Turn signal lamp는 그냥 직역하면 방향지시등이다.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그리고 기본으로 앞 차량과 차간거리를 조절하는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보조나 차선 이탈 방지 보조, 후측방 경고 이런 안전사양, 전후방의 주차 센서, 기본으로 천연가죽 시트. 아무래도 인조가죽은 쩍쩍 갈라져. 전 차주가 중량을 좀 치던 성인 남성이었어 한다면 아주 쭉쭉 늘어나면서 불쌍한 컨디션이 나오지만 천연가죽은 찢어지는 것보단 살짝 늘어나는 정도에서 끝나기 때문에. 그런데 시트 컨디션 보니까 중량을 치던 성인 남성이 타던 차량은 아닌 것 같다. 그리고 허리 받침대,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팔걸이에도 인조가죽, 블랙 하이 글로시 내장재, 회생제동 단수를 조절할 수 있는 paddle shift, 말씀하신 오토 홀드도 노블레스 스페셜부터는 기본, 브레이크 페달보다 더 중요한 통풍 시트도 기본, 열선 핸들. 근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자주 누르는 버튼들은 좀 센터에 있었으면 좋겠는데 눈에 잘 안 보이는 데다 냅두면 좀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버튼 시동 스마트 키, 순정 내비게이션, full auto 에어컨, 이열 열선, 하이패스 포함 눈뽕을 막아주는 룸미러, 칠 인치 컬러 계기판 클러스터, 기타 등등 요 당시 니로에서 선택할 수 있었던 대부분의 옵션이 다 뭉탱이로다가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물론 요즘 최신 옵션처럼 서라운드 모니터, 스마트 키로 차량을 앞뒤로 넣었다 뺐다, 안전하차 보조 어, 요런 것까지는 없어. 근데 한 오 년 전에 나오던 현대 기아의 소형 SUV 요걸 생각했을 때 옵션이 even하게 잘 들어가 있다. 거의 마라탕에 양고기 추가, 목이버섯 추가, 치즈 고구마떡 추가, 비엔나, 새우 완자 요 정도까지는 넣어서 출고를 한 차량이라 보시면 되고요. 물론 당시 추가 옵션으로 테크 패키지가 들어간 차량들은 무선 충전이나 이백이십 볼트 충전 단자, 기준 여섯 개의 꼬물딱지 스피커에서 여덟 개의 크렐 사운드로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되는 친구가 있었는데 뭐 필수 구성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다 정도로 참고하시면 되고, 이 친구처럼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면서 엘이디 안개등이 들어간 스타일 패키지가 있는 차량도 있지만 십팔 인치로 휠 사이즈가 커지면서 우락부락해지면서 아, 다 좋긴 좋은데 공인연비가 리터당 한 십구 킬로미터대에서 십칠 킬로미터대까지 떨어진다. 양날의 검 같은 친구죠. 하이브리드 왜 타? 연비 좋으려고. 그런데 디자인 살짝 먹어보려다가 한 달에 기름값 십구만 원 나오던 거에서 십칠만 원까지 살짝 아쉬울 수 있는 부분. 요 니로의 가장 큰 장점, 어, 차가 짤뚱하고 컴팩트한데 공간성 나쁘지 않아. 메인 패밀리카 요거까지는 살짝 애매할 수 있는데 언제나 훌륭한 세컨 카, 언제나 훌륭한 출퇴근용 차량, 언제나 훌륭한 사회초년생 차량. 어, 사회초년생 차 살 건데 뭐 사면 되죠? 어, 니로, 아반떼, 티볼리, 트레일블레이저. 뭐 당연히 그런 양반들을 타겟으로 만든 유화정 같은 친구라서 그들의 입맛에 맞춰져 있어. 다 모든 게 적당해. 과하지 않게. 사람도 적당히 실어 나르고. 물론 나는 받는 스타일이어서 니로는 좀 답답해. 그리고 그놈의 듀얼 클러치 변속기, 아 물론 얘는 하이브리드라서 저단의 전기 모터로 부드럽게 나가면서 듀얼 클러치 특유의 그 저속에서 들어온 울컥울컥 이런 느낌이 확 줄어들긴 해. 하지만 그럼에도 요 차량의 흠을 잡으려면 그래도 하이브리드 시스템 다음으로 듀얼 클러치 변속기를 볼 수 있는데 그냥 팔만 킬로잖아. 변속기 오일 잘 바꿔주고 적당히 나른하게 막 부셔가면서 타는 거 아니면 남들도 다 잘 타고 있으니까. 아마 일반 부품은 다른 차량들과 똑같이 삼 년 육만 킬로, 엔진 변속기가 오 년 십만 킬로, 하이브리드 관련이 십 년 이십만 킬로. 주요 하이브리드 보증 품목이 고전압 배터리, 인버터, 뭐 에이치에스지, 엠지유 기타 등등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연식 좀 괜찮은 페이스리프트 버전이 이제 막 내일 모레면 끝나가는 전기형보다 가격은 좀 더 비싸지만 고질병들도 많이 개선되었고, 하이브리드 관련 냉각 시스템 점검이 된 차량인지 그런 것도 한 바퀴 보면서, 뭐 이렇게 들으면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제 주변의 지인들, 소형 SUV 원하는 양반들 다 요거 추천을 해줬는데 지금까지 너무 만족하면서 다들 잘 타고 있기 때문에, 단점은 그저 그런 동력계통 쪽에 불신이 있다면 불안함을 조성할 수 있다, 혹은 호불호 많이 갈리는 디자인, 그 정도가 있는 것 같고, 나머지는 거의 다 장점인데 급을 생각했을 때 적당한 주행 성능, 적당한 공간성, 적당한 옵션, 이런 것들 언제나 하이브리드를 본다면 무난하게 가져갈 수 있는 기아 니로다. 그런데 요즘 좀 입소문을 타서 중고차값 방어도 좀 잘 되는 것 같아. 이런 느낌도 스쳐가는 친구.
그래서 오늘 기억하실 건 노블레스 스페셜이 최고 등급이지만 매물도 꽤 많기 때문에 일, 이백만 원 더 주더라도 추가 옵션은 크게 안 봐도 되고 노블레스 스페셜 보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팔만 킬로미터면 소모품 이것저것 다 바꿔줄 주기가 됐기 때문에 기아 오토큐 넣으셔서 그냥 한 바퀴 싹 돌려주시면 된다. 이천만 원짜리 거의 풀옵션 니로 점수를 한번 줘보자면 이 정도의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호불호 갈리는 디자인 이 점 오 점 주려다가 니로가 상처받을 것 같아서 삼 점, 내구성은 그래도 뽑기 잘못하면 우당탕탕 할 수 있는 동력계통 이런 것 때문에 높게는 못 줘서 삼 점 오 점. 근데 고장나는 경우 크게 못 봤어. 성능은 삼 점 오 점이 괜찮을까? 아니야, 삼 점인 것 같아. 삼 점 정도. 가격을 생각했을 때 어쩔 수 없는 부분. 가격도 마찬가지로 그래도 신차가가 삼천만 원 초입부였는데 누가 오 년 정도 탄 거 아직도 이천이야 생각이 안 들 수가 없어서 삼 점. 유지비는 리터당 시내에서 고속에서 이십 킬로미터대 그냥 나오면서 야, 기름을 이렇게도 안 먹냐 생각이 들 정도로, 물론 그 돈 착실히 모아서 기름값으로 아낀 거 동력계통 쪽에 다 나가지만 그 이상 나갈 수도 있지만 그렇다는 거야. 그냥 그럴 수도 있다지. 대한민국 사람들 평균적으로 차 관리 그렇게 안 하면서 타는데도 다들 무난하게 타. 제주도 렌트카들도 십오만 킬로, 이십만 킬로 그렇게 혹사를 당하는데도 대단한 문제는 없어. 그냥 일반인들이 적당히 탄 거, 적당히 감가 먹은 거, 적당히 사면 풍비박살 정도의 그런 고장은 국산차에 존재하지 않으니까 그냥 마음 놓고 이천만 원 전후에서 하이브리드 본다, 니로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구독자 퀴즈, 이 차량은 어떤 차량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 날쯤 정답 여부 말씀드리도록 하죠. 뭔가 익숙한 테일램프고 익숙한 인테리어, 뭔가 좀 좁아 보이기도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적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